Attacking at the same time.
오른쪽 싸움이 납니다.
Injury in my hip joints.
다른 plan B를 생각하지 않고 돌입하게 되는 것이다. 자, 용납할 수 없는 조금 수치스러운데 무리입니다.
조용히 합시다. 그 쓸데없는 잡종 주제는 왜 이렇게 시끄럽노? 미사일을 빵! 딱! 애국은 딱! 딱!
<laughs> 개인 돈 못하는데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이나 빨리 한번 해보십시오.
문재인 조용히 했으면 좋겠어.
구들 구들 암 뭐.
에라이 모르겠다. 회로 이론 가만 알면 끝.
예, 아닙니다.
바로 다음 문제 비상 2 2 12 K 0 0.8 이럴 때 무유전 역한 저 난데없이 무유전 역이 굴러 들어옵니다.
갑니다. 전력
이런 문제가 때때로 한 번씩 고민할 것 없이 그림으로 딱 보여줘야 됩니다.
있습니다. 여기에서 전력 자리가 있고 여기에서 자리가 있습니다.
비상 유전 역 여기엔 무유전 역자리입니다.
그리고 우리에게 좋아진 것은
0 2 0.8입니다.
그런데
0이란 말 자체가 고 사이인데 고 사이 세가 0.8이다 랑 같은 말씀입니다.
여기에서 우리는 공식 기억하고 계시죠?
이 B편분의 높이 하면 사이 세가 사이 세는 B편분의 높이 결국 유전 역분의 무유전 역 거죠.
됐습니다.
이걸 응용하면 무유전 역은 사이 세 급하기 비상 그러면 B 이게 무유전 역인데 이거 구하는데 사이 세는 B A는
전력이 됩니다. 뭔지도 모르고 알고 있습니다.
비상 2 12 그러니까 2 12 K가 그리고 사이 세를 구하는 힘투가 바로 고등학교 때 있습니다.
전력 여기에 들어오면 됩니다.
사이 급 플러스 고 사이 급은 1이라는 고등학교 때 배우는
공식이죠. 자, 알고 있으니까
여기에서 고 사이를 사이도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이 한 정리하면 1 마이너스 고 사이 급 됩니다.
자,
그러면 사이 세는 결국 1 마이너스 고 사이 세가 0.8이니까 0.8의 제곱이고 계산하면 0.6 나오니까 이 문제 가지고 사이 세가 0.6이니까 급하기 2 12 K 되니까 계산 봅시다.
적용해보자. 이거는
13.2 K
이렇게 아마 얘기할 것 같습니다.
결국은 그 무유전 역은 13.2 K가 정답입니다.
때때로
유전 역비를 요구하는 문제 좀 있으면 사이 세를 됩니다.
고 급하면 공식을
잘 활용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져야 비상 무유전 역 문제 시원시원하게 문제를 풀어낼 좋습니다.
전력 수가 있다. 여러분
여기까지 어떻습니까? 그 정확하게 이해했습니까? 물론 저도 안 했지만은 이제 그 다음 문제 가야 됩니다.
자, 여러분 관련된
이번에는 문제입니다. 여기에서 TH라고 게 등가 저 이고 등가 전을 구하는 문제에 따라서 이 회로를 단 목적입니다.
쓴 이것도 보고 숨하는 것이 특히
이나 노틈에 대해서 확실하게 없는 사람은 북저기는 빠지 널
개념이 유투기는 책 봐주십시오.
그러면 아주 빠르게 문제 분석합시다.
왼쪽에는 전류는 있고 자, 개방
A, B 당는 상태입니다. 근데 이제 바꾸는 것입니다.
간략하게
일단 E, H를
간략하게
합시다.
E, H는 결국 8음에 가는 전과 같습니다. 전류는 이 상태가 쭉 굴러가서 이니까 그대로 8음까지 A, B 당 쪽으로는 회로가 이기 때문에 전류 갈 길이 없어요.
열 갑니다. 자, 개방. 그래서
8음까지 이 상태가 전부 겠죠.
들어가서 만나
그러면 E, H는 8음 급하기 이 상태는 16V입니다.
6
그러면 R, T, H를 알아야지. 이 회로는 전류는 이기 때문에 전원을 해야 됩니다.
개방 이렇게 개방
이 되면 4음 쪽에 쓸모 없어져 버렸거든요. 그렇게 되니까 8음만 있는 수준의 인식 되니까 R, T, H는 8음입니다.
그냥 그러니까
등가 회로 변하면 여기에 16V 등가 전 2 있고 쭉 가서 등가 저 2 8 음 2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기엔 외부 저를 넣어놓으면 하나의 회로가 완성된 것이죠. 결국 이 회로를 만들어서 이 회로로 만드는 게 등가 회로입니다.
간략하게.
노 이제 겁 안 나지요? 그럼 이제 그 다음 문제
괜찮겠습니까?
네 번째는 뭔가 굉장히 복잡하지만은 이것들을 우리가 추구해 나가요. 이게 2는 100으로 2 아니 뭐냐 3 메가 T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온
어쨌든 이런 전 2가 있습니다.
그리고 에
R L 회로 전를 때리매깁니다. 잘 모르겠지만 전을 가할 때 3 보조 전류의 실효과를 구하는 문제 얘기지요. R 4이고 메가 L은 1이다.
온
이런 조건이 있는데 아무리 봐도 지금 보기에는 약간 맛이 간 문제이고 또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같은데 걱정하지 마십시오.
제가 해결하겠습니다.
3 보조 전류의 실효과를 구하는 문제 얘기지요. 3 보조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?
가
3 보조 전류 I는 2분의 2 B 분의 전이니까 이렇게 수치 옆에 3을 쓰고 여기에서 전 2 R M S 로 민서 어라고 하는 것입니다.
그러니까 그것은
결국은 그 실효과 이랑 같은 말씀 실효 전을 여기에 쓰고 이제 B B 에 보조 크게를 찾아보자.
3 그러니까 3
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여기엔 1, 여기엔 여기엔 5잖아요.
3
여기에서 제 보조니까 이거 선택하면 됩니다.
3 그러니까
우리가 보는 거는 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던져버려라.
이거 게다가 제3 볼 때만
이거는 보조 찾아볼 쓰고 이제는 전 부분만 사용됩니다.
2 에 M 계산 7 2 일단 값인데 그러니까
3 R S를 합시다. 5로 이거는 최대 우리는 실효값 여기에서 2를 나눠요.
그러면 됩니다.
실효값으로
이게 보면요.
공식 실효값은 최대값과 같습니다.
2분의
그러면 계산하면 5 2 된다.
이거 7
이제는 2 가만 찾아보자.
제 제3 B 에 크게
보조 던스 를 구하는 겁니다. 4 음과 음 활용해서 R 급 X 급 X 그냥 에로대로 둔 안 된다.
1 이거 로 제 플러스 제 해야 되는데요. 에 가
급하기를 해줘야 하면 보조 그렇습니다.
3 된다. 이거는 왜 이랬냐 제3 플러스
이런 계산이 성립해서 5 2 나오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
이거는 2 하면 그날로 박살나는 거 I 7
문제거든요. 3는 5분의 5니까 5 상태가 답입니다.
정 굉장히 복잡하지만은
실제로 알면 쉽습니다. 좋습니다. 이제 그 다음 문제니까
이 마지막 조금만 더 밀어붙이면 우리가 이깁니다. 갑니다.
자, 여러분 회로입니다.
정저 노무현은 정저 가장 왜 그런
회로 좋습니다. 하면 공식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보면
문제를 이것은 정저 되기 정저
회로 위한 R을 찾아보자.
거기에 그 값 이
인드 시 값이 있습니다. 가만 알면 됩니다.
로 시분의 그 값 값을 넣고 끝난 일단 주고 가 에 마이너스 6 승 위 전부 풀어라.
R은 에로 여기에 시 과 인드 를 입니다. 로 서 급하기 단 이제는 용량은 급하기
인드 2 에 마이너스 3 승
왜냐하면 미리 단입니다.
위 때문에 이거
계산하면 14.1입니다.
1 그래서
정답은 14.입니다.
1 이렇게 해서 정저까지
오늘 회로까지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 회로 이론 나 풀어봤는데 어떻습니까?
이렇게 문제
그 되기 어려운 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수고했습니다. 앞으로 더욱 더 힘내십시오. 전기 단어 기사 공부 화이팅!
감사합니다.